자각선원, 마음 영혼 치유사. 깨어난 영혼과 잠자는 영혼 중에 자신은 어디에 있습니까? 가슴속에 잠자는 내면의 영혼을 깨워 지금 이 순간에 깨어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지구 인류에는 두려움과 죄의식으로 수천 년간 종교라는 이름의 마음 수행법이 존재하였습니다. 하지만 현재의 종교는 많은 사람이 깨어나는 영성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아쉬운 점이 있어 신과 나눈 이야기에서 신이 가르침의 내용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현재 인류에는 종교와 수행을 빙자한 많은 사이비와 자신의 우월성을 강조하면서 그림장사, 물건장사, 우유에 그림에 우주 땅을 팔고 국가 지도자를 이용 자신의 영달을 구하는 영악한 우월성의 지도자가 종교단체 수장, 수행단체 이와 유사한 무교, 선교, 도교, 선불교 등 다양한 유사성으로 신의 신성함을 두려움과 죄의식에 길들여 자신 안의 내면의 신성을 보지 못하도록 수천 년간 부처님 예수님의 참된 진리에서 멀어진 인류의 영혼들은 이제 시간이 되어 자신의 참다운 내면의 신성을 가슴으로 깨우치는 신인류의 영성의 도약기를 맞이하였습니다. 마음이 밝아오는 자, 영혼이 깨어남을 구하는 자, 아래 내용은 신과 나눈 이야기에 사이비 종교와 진짜 영성을 구하고자 하는 내면의 신성을 이끄는 구별법을 제시하였습니다. 아래 내용을 가슴으로 들어 영적 가슴이 깨어나 내면의 신성에 이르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자기 자신을 다른 사람보다 더 위대하고 특별하다고 선언하거나 선언한 자의 말에는 귀를 기울이지 마라. 자기를 다른 사람보다 더 위대하다거나 보다 더 우월하다고 하면서 자기를 메시아라거나 구원자라거나 인류가 가진 단 하나의 진정한 부모라거나 유일한 진정한 예언가라거나 그런 고상한 말을 함으로써 나머지 인류와 자신을 분리시키거나 혹은 자기가 보다 더 고귀하고 나으며 신성하다고 주장하면서 그 사람으로부터 가능한 빨리 멀어져라. 그러나 만일 자기를 신의 사자라고 선언하면서 동시에 여러분 모두 신의 사자라고 선언한다면, 자기를 구원자라고 선언하면서 여러분 모두 구원자라고 선언한다면, 자기를 신성하다고 선언하면서 동시에 여러분 모두 신성하다고 선언한다면, 그렇다면 그들의 말에 주의 깊게 귀 기울여라. 왜냐하면 그들은 인간 자신에게 자기를 따르라고 말하지 않을 것이고 단지 자신 내면에 살고 있는 내면에 신을 따르라고 말할 것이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신성이 머무는 곳은 바로 인간 자신의 가슴 아니고 자신 영혼 아니고 자기 자신의 마음 깊은 것이기 때문이다. 신성을 찾을 수 있는 곳은 오직 자신의 가슴 속이며 신성을 충분히 경험할 수 있는 곳도 오직 자신의 가슴 속이며 신성의 순수와 진실로 나타날 수 있는 곳도 오직 자신의 가슴이기 때문이다.
어떤 다른 사람이나 장소나 사물을 통해서가 아니다. 다른 사람이나 장소나 사물을 통해서 실현된 신성은 신성의 표현이다. 인간 자신은 모두 자신 주위의 외부 세계에서 신성의 표현을 목격하고 있다. 그러나 그것은 신성의 경험과 같지 않다. 절대로 표현과 경험을 혼돈하지 마라. 아름다운 꽃은 신성의 표현이지만 오직 인간 자신이 꽃을 보고, 보고 느끼고 냄새 맡고 만질 때만 인간 자신은 그 신성을 경험할 수 있다. 외부의 표현은 내부의 경험으로 이끌어질 수 있다. 그러나 외부의 표현이 내부의 경험을 결코 대체할 수 없다. 내부 경험이 외부 표현으로 이끌어질 때 원은 완성된다. 그리고 이것이 삶의 목적이고 세상의 기능이고 우주 전체의 기능이다. 자신의 가슴으로 위 내용을 귀 기울이신다면 진실이 무엇인지 참다운 내면의 안내를 받는 것이 어떤 것이라는 사실을 바르게 알게 될 것입니다. 모든 영혼은 위대한 신성입니다. 에고의 늪에 빠진 당신의 가슴 속에 마음의 상처인 한과 집착을 정화함으로써 자신을 깨어난 영적 가슴으로 인도합니다. 자각선원 감사합니다.